얘들아, 반가워. <laughs>
핑키팝토이.
같이 놀자. 같이 놀자. 신난다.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. 신난다. <laughs> 신난다. <laughs> 우와, 신기하다. 같이 가자. <laughs> 기대된다. 뭐가 들어있을까? 궁금해. 조립하자. <laughs> 재밌겠다.
조립하자. <laughs> 이것 좀 봐. 재밌겠다.
얘들아, 반가워. <laughs>
반가워. 친구야, 반가워. 친구야, 같이 놀자. <laughs>
놀러 가자. 소환! 차가 왔어. 타자. 야호! 출발!
신난다.
어, 심심해.
이게 무슨 소리지? 친구야, 반가워.
나도 반가워. 야호! 유후.